아, 오늘은 유월의 첫날입니다. 아침 햇살을 등에 맞으면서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너무 고요한 깊은 숲에 들어와 있다 보니까 어, 여기서 제 목소리를 좀 크게 낸다는 것이 어, 좀 실례인 것 같기도 하고, 아, 미처 깨어나지 못한 이 초록들에게 에, 조금 자극도 되지 않을까 싶고, 또 이렇게 열심히 울고 있는 새들에게도 어떤 경각심을 주지 않을까 싶어서 가만가만 대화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께 이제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 이유는 어쨌든 뭐 제 목소리가 좋다고들 말씀은 하십니다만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여튼 이 자연의 소리만큼의 발뒤꿈치도 따라갈 수는 없죠. 어, 너무 예쁘고 귀엽고 깜찍하고 사랑스러운, 어, 새들의 노래소리를 저 혼자만 듣기는 조금 아쉬워서, 아, 여러분께 고요한 아침의 소리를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아, 뭐 흔히 그런 말씀들을 하시죠. 영혼까지 맑아지는 듯한 소리다. 아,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제 영혼까지 맑아지는 듯한 그런 기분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신록들은 이제 햇빛을 맞으면서, 어, 증산작용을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 쉼없이 맑은 산소를 내뿜고 있습니다. 너무 상쾌하고 좋습니다. 아, 한동안 새소리에 취해 있으면서 좀 머물고 싶긴 하지만, 음, 또 가야 될 길이 바쁘기 때문에, 에, 오늘의 탐란을 위해서, 어, 올라가기로 하고요. 잠시만 여러분께 이 자연의 새소리들을 조금 더 녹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지 않습니까? 아침에 이슬이 마르면서 약간은 후텁지근하고 햇살이 조금은 따갑게 느껴지는 그런 시간입니다. 에, 산을 오르다가, 어, 이제 난초를 보기가 어렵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간혹 이렇게 에, 잎사귀 낙엽 밑에서 이렇게 아직 살아서, 어, 겨울을 이겨낸 친구들이 있거든요. 어, 제가 이제 무심결에 들춰보니까 상당히 잎도 깨끗하게 그대로 잘 보존이 돼 있습니다. 아, 보존이 돼 있고요.
문제는 제가 이제 이 촬영을 하게 된 이유가 이게 이 친구가 단순히 이렇게 막 아유 막 멧돼지가 밟았습니다. 아, 잎들이 낙엽 속에서 깨끗하게 나오네요. 어, 이렇게 이제 좀 별 볼 일이 없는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만은 이 산지의 특성상 이제 이 잎이 어, 잘 보이시죠? 어, 제가 뭐 더 이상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찾아다니는 이 산지에서 나오는 색화의 개체들이 에, 좀 진녹이면서 에, 끝은 이렇게 약간 노수엽으로 안으로 오가들면서 이제 소멸 서산만 흔적이 이렇게 가, 가진 이런 잎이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찾는 난 개체 중에서 어, 기대하던 난초를 좀 만난 것 같아서 제가 반가운 마음에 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튼 이 잎 자체가 아주 그 곱고 부드럽고 나풀나풀하고, 그런데 이제 이 잎에서 피는 화형이 뭐 말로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없을 정도로 멋진 화형이 피거든요. 아주 동그란 그 정원판에 가까운 예, 그런 화형의 색화들이 나오는 산지인데요. 어쨌든 제가 원하는 품종이 이렇게 겨울에 낙엽 속에 묻혀 가지고 하나도 타질 않은 채 이렇게 견디고 있었다는 것이 정말 신기합니다. <laughs> 보니까 멧돼지가 쿡 밟은 것 같습니다. 여기. 어, 일단 뭐 이 밑뿌리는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떤 엄청 건강한 어, 개체로 이렇게 예, 겨울을 지내 주었다는 것이 정말 감사하고요. 어, 이제 에, 아마 신화가 붙어 있겠죠. 어, 잘 데려다가 어, 난실해서 예, 적당한 영양 공급과 함께 예, 잘 배양을 한다면 멋진 종자목으로 거듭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어, 이른 아침에 아주 밝은 날씨여서 제가 컨디션도 좋고 또 아침에 새소리를 전해드리면서 정말 상쾌한 아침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음, 또 이러한 개체들이 인연이 되어서 나타나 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이런 것을 저에게 선물해 준 산에도 거듭 감사를 드립니다. 아, 이따 요 위에 산소가 어, 한 분이 누워 계시는데요. 어, 이분께 물이라도 생수라도 한 잔 대접하면서 감사의 뜻을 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낮의 햇살이 아주 강렬한 어, 숲의 한 가운데 앉아 있습니다. 아주 고요하고 어, 저 녀석 들리시죠? 어, 저 녀석 이제, 아, 보니까 직박구리입니다. 직박구리. 엄청 시끄럽게 저 지저귀는 녀석이거든요. 어, 도시에서도 많이 보이죠. 아무거나 잘 먹는 잡식성이어서 어, 저, 저 별로 예쁘게도 안 생긴 녀석인데 저렇게 시끄럽습니다. <laughs> 어, 제가 이제 산행을 마무리하려고 내려왔는데요. 어, 산이 상당히 습도가 높고 어, 좀 지칩니다. 어, 뭐 숲은 실력은 좋고 뭐 숨쉬기는 좋습니다만은 에, 약간 숲의 그 습도가 높아서 좀 후텁지근한 그런 날씨네요. 어, 내려가는 길에 제가 지난달에 에, 보여드렸던 엄청난 단엽 밭자리에 와서 제가 지금 촬영을 마저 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어, 엄청난 단엽이죠. 야, 이 정도 환엽의 단엽에 뭐 골라서가 잘 들어있고요. 그렇죠? <laughs> 아, 타리난초가 얼마나 피었는지 제가 생생한 영상을 좀 담고 싶어서 와봤는데 아직 이제 꽃대가 이만큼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아, 이제 막 본격적으로 올라오려고 알이 동그랗게 맺혔습니다. 아, 이 친구들 이제 좀 올라서면 어, 이만큼씩 올라오는데 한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는데요. 아주 분홍색 꽃이 예쁘죠. 어, 여튼간에 제가 더불어서 숲에서 쉬면서 어제 경험한 바가 있어서 어, 간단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어제 제가 밤에 자는데 뭐가 느낌이 근질근질해서 이제 잠을 잘 잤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뭐가 느낌이 이제 요 허리 뒤쪽에 엉덩이 쪽에 뭐가 근질근질해서 이제 이렇게 보니까 검은 점 같은 게 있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이제 제가 예전에 진드기를 한번 그 달고 온 적이 있어서 아주 놀래가지고, 이 진드기는 그 살 속으로 막 그 이를 막 집어넣고 파고 들어가거든요. 톱니 같은 이빨로. 그래가지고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억지로 이제 떼냈더니 어, 벌겋게 부었습니다. 어, 구독자 여러분께 제 우람한 그 갈비가 돋보이는 <laughs> 나체 사진을 공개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 여튼 그 숲에서 쉴 때 요즘 그 진드기 번식철이거든요. 나무 위에 나무 가지 같은데 이렇게 알집이 있다가 툭 지나가는 짐승이나 이제 사람이 건드리게 되면 우수수수 머리 위로 쏟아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살 같은데 딱 달라붙어 가지고 어, 주둥이를 바꿔서 거기서 계속 이제 그 피를 빨아서 이제 이제 흡혈을 하면서 그 엉덩이가 몸통이 굵어지거든요. 어, 아주 무서운 녀석들입니다. 근데 이제 뭐 일반 진드기는 뭐 별 문제는 없습니다만은 그 소참 진드기 이런 친구들은 아주 사람이 치명상을 입을 수도 있죠. 어, 더불어 어, 초여름 산행을 하시면서 그런 쪽에 좀 조심하시라고 제가 덧붙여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어, 촬영을 했습니다. 자, 유월의 첫날 산행은 여기서 접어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어, 예쁜 인연초를 한 촉을 만나서 나름대로 보람이 있었던 산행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신록이 짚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정 내에도 어, 유월의 신록을 닮은 푸르른 생동감이, 행복이 예, 쉼없이 넘치기를 기원드리면서 이만 마칩니다. 감사합니다.